드림 공동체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윤식 전도사입니다. 드림 in Life를 통해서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는 살아가는 가운데 좀 더 좋은 것, 좀 내 인생을 밝혀줄 아주 특별한 것들을 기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많은 기회들이 찾아옵니다. 근데 기회가 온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우리는 고민하죠. 이것을 위해서 내가 내 시간과 재정, 물질을 쓰는 것이 맞는 것일까? 이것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늘 고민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모세를 보면은 오늘 말씀 가운데 모세는 정말 많은 고민 가운데 빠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출애굽을 했습니다. 그것까지는 좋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나와보니 문제는 더 많이 있습니다. 이 수많은 백성들은 자기 말을 듣지 않습니다. 각자 자기 좋은 대로 행하려고 늘 죄악 가운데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이들에게 전쟁입니다. 뭔가 힘들어가지고 오늘은 뭔가 맛있는 것 좀 먹고 싶다. 오늘 고기 좀 먹고 싶다. 오늘 뭐 준비됐어? 만나입니다. 오늘 뭐 준비됐어? 만나 죽입니다. 오늘 뭐 준비됐어? 만나 튀김입니다. 만나밖에 못 먹는 거예요. 늘 똑같은 일상들. 광야 가운데서 늘 사막밖에 보이지 않고 늘 보는 사람 또 보고 변화가 없는 이런 단조로운 삶 가운데서 모세는 힘들었겠죠. 그런데 그것보다 어떤 것보다 가장 모세를 힘들게 했었던 것은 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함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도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경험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저 자기도 알지 못했던 그곳으로 젖과 꿀이 흐른다고 듣기만 했던 그 땅으로 그들을 인도해서 가야만 했습니다. 모세 힘들어요, 힘들어요 말하는 사람들을 독려하고 그들에게 격려하고 힘을 북돋워주고 우리가 가자고 비전을 전해줬어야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모세 자신도 확신이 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 모세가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여러 가지 고민 가운데 있었던 그 모세가 하나님께 간구를 합니다. 모세가 믿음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정말 가는데 확신이 없어서? 오히려 모세 가운데에는 믿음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것을 실현할 만한 구체적인 하나님의 응답을 얻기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구합니다. 열심히 구합니다. 무엇을 구합니까? 주님, 우리에게 물을 많이 주세요. 만나만 먹으니까 너무나 지겨워요. 다른 음식 좀 주세요. 우리 사람들을 잘 이끌 수 있게 나에게 능력을 주세요. 잘 갈 수 있게 수레를 주세요. 이런 거 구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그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도 함께 가지 않겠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웃리치를 앞두고 고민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특히 국내 아웃리치를 앞두고 내가 가야 될 것인가 말아야 될 것인가. 여러분, 여러분 앞에 단 한 가지 고민이면 충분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인가 아닐 것인가. 여러분이 지금 감각하고 계신 그 하나님을 그곳 가운데서 누리기 원하신다면 여러분이 결정하시고 기쁨 가운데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행하시며 예비하신 모든 것들을 아직 알지 못했던 그 길을 통해서 여러분께 보여주실 것입니다. 또 우리 공동체가 아직 가지 못한 길에 대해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아직 가지 못한 길 가운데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예비시키시고 함께 동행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함께 기대하며 기도하는 한 주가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